안녕하세요. 매일아침 말씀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월 구일 월요일 제자 삼기 선교의 초점. 생각할 문제, 대사명의 핵심 요소는 무엇인가? 제자 삼기의 핵심 원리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오늘의 교과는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 말씀의 원리를 깊이 묵상하고 연구하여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언장처럼 남긴 명령, 대사명의 핵심 요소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모아서 엄중하고 놀라운 명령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 속에는 어떤 동사들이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가라, 제자를 삼으라, 침례를 베풀어라, 가르치라, 지키게 하라. 이것이 다 동사이지만 사실은 본질적 동사는 제자를 삼아라, 제자로 삼아라 라고 하는 명령의 핵심 동사이고, 나머지는 그 핵심 동사를 수식하는 분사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은 핵심적으로 너희는 제자를 삼아라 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그러면 가서 침례를 베풀으라고 하는 두, 다, 두 가지 동사는 제자를 삼는 근본 원리인 전도에 해당되어지고, 가르치라 지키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은 양육의 원리에 해당되어집니다. 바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명령 속에서 제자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대사명의 헬라어 원문에서 유일한 명령형이자 본동사는 제자 삼아라인 것을 주목해야 한다. 모든 사람을 가르쳐 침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온 세상에 전하는 것이 제자 훈련 과정의 특징이지만, 예수님은 제자 삼으라는 한 가지 목적을 제자들에게 분명히 지시하고 계신다. 이 구절은 단연코 성경 전체에서 가장 위대한 선교 구절이며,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으로 마무리되어진다.
대사명은 절대로 그때 그곳에 있던 초대 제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사명의 범위는 보편적이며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따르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제자 삼는 일에 참여해야 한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도 교회를 다니고 성경을 배우는데 도대체 제자 삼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나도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까? 제자 삼기의 핵심 원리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그 핵심 원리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셨던 첫 번째 명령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것은 비단 인간뿐 아니라 하늘과 땅과 바다에 거주하는 모든 생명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인류를 창조하실 때 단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우리 주님은 명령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면서 복을 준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귀한 명령 사명을 받았을 때에 아담과 하와는 어떤 반응을 일으켰을까요? 하나님, 우리는 이 넓디 넓은 땅에 두 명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땅을 사람들로 가득 채우라 하십니까? 누구 배가 터져 죽는 꼴을 보고 싶으십니까? 그렇게 울었겠습니까? 아니면 그 놀라운 명령과 축복에 대하여 감사했겠습니까? 그들은 분명 감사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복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지는 복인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아이를 낳는 복, 아이를 낳기 위하여 사랑을 누리는 것, 아이를 키우는 것, 아이를 출가시키는 것들을 통하여 부모는 기쁨과 보람과 사람된 의미와 목적을 여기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명령 속에 어떤 대사명 성취의 원리가 있을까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는 것은 생, 탄생시키고 육은 양육시키고 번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이를 낳고 잘 양육하여 시집장가 보내어 또 다른 가정을 이루는 출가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 땅에 인류가 가득 차게 하라 하는 명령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사람들이 가득 찼습니까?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영적 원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가득 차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적인 사람들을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 삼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탄생은 영적인 의미로 바꾼다면 전도입니다. 아이를 잘 양육하듯이 우리는 그들을 스스로 말씀과 기도, 교제, 증거, 봉사하는 삶으로 양육시켜야 하고 그들을 출가시켜서 가정을 이루는 것처럼 재생산할 수 있도록 또 다른 영적 가정, 소그룹을 이루어 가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통하여서 또 다른 가정이 이루어지고, 그래야 온 세상에 가정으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영적 소그룹 재생산을 통하여 세계가 복음화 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요 원리인 것입니다. 결코 사람은 공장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아이는 출산을 통하여 이 땅에 태어나고 부모의 지극한 사랑과 돌봄 속에 양육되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구원받는 백성들도 전도, 양육, 재생산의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만 우리에게 주셨던 세계 복음화의 명령은 이루어집니다. 사실 그 명령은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모든 만물이 순종하는 명령입니다. 한 가정에 칠순잔치 이렇게 많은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수많은 새들도 이 명령에 순종하여 하늘을 생명으로 가득 채웁니다. 바다에 있는 수많은 물고기도 생육하고 번성하여 바다에 충만합니다. 역시 땅에는 수많은 짐승들, 동물들도 그 명령에 순종하여서 수많은 생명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신실히 감당하면, 우리가 덧셈 방식으로 일할 때 하나님께서는 곱셈 방식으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뭐든지 대충 대충이 아니라 어머니가 아이를 키우고 양육하듯이 우리에게 주신 영혼들을 사랑과 정성과 섬김으로 돌보아서 마치 아이를 양육하여서 출가시킬 수 있는 그런 자녀로 돌보는 것처럼 우리가 한 영혼 한 영혼을 전도, 양육, 재생산할 때에 하나님께서 곱셈 법칙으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루에 이러한 곱셈 법칙, 성법, 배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니 하루가 지나고 나면 이원이 되고, 이원이 하루 동안 노력하면 또 배씩 증가하여서 사원이 되고, 이렇게 한다면 한 달이 지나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딱 이 돈으로 시작한 것이 한 달만 지나면 오억 삼천육백만 원이 되나요? 놀랍지 않습니까? 오억 삼천육백만 원이 한 달만 하면 일 원으로, 일 원이 배가를 하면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삼십사 월이 지나면 팔십오억이 됩니다. 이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정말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법칙을 충실히 감당하면 세계 복음화의 일은 삼십사 년 내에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숫자적인 원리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의 뜻을 위하여 얼마나 충성되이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하느냐 하는 것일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그리스도 왕국의 대선교 헌장. 복음 전도 사명은 그리스도의 왕국의 대선교 헌장이다. 제자들은 영혼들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만민에게 은혜의 초청을 전해야 하였다. 그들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기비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하였다. 우리에게 주신 대선교 현장을 위하여, 헌장을 위하여 우리가 충성할 때에 하나님은 곱셈 법칙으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제자를 삼는 그 많은 일들을 당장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받은 말씀들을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나누는 카톡을 나누고 또 아침 기비를 나누는 그 작은 전달 하나로도 우리는 많은 유익들을 끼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을 위하여 수고하는 그 아름다운 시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놀라운 제자 훈련의 원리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대사명의 핵심 내용인 제자 삼는 명령에 대하여 알려주심을 위하여 인하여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사명의 성취는 먼데 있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자녀를 낳아 키우듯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과 정성으로 전도하고 양육하고 돌보는 것을 통하여 이 일을 성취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먼저 우리의 자녀들부터 참으로 말씀 안에, 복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머물게 할 수 있도록 주님의 심정으로 사랑하며 섬기며 봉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참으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하고 우리의 영적 성도들을 양육하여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준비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덧셈 법칙으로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 곱셈 법칙으로 복 주시는 이 놀라운 원리를 우리의 삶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원리를 우리의 삶에서 실천해 봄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 풍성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사는 귀하고 복된 삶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